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지난번에 여기까지 했었죠. 이제 이 블랙 라인을 넣어줄 건데요. 블랙 라인에서는 이 세 줄 중에서도 이 가는 선 할 거예요. 가는 선. 이거는 사슬 하나, 빼뜨기 하나입니다. 사슬 하나, 빼뜨기 하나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실 다는 거는 그냥 여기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깍 잡고 원래 여기에 달려있던 실처럼 그냥 이렇게 연결해주면 연결이 됩니다. 노란 실은 안 자를 거예요. 당겨서 놔두고, 자, 여기서 사슬 하나는 금방 했죠. 사슬 하나 했으면 이 큰 구멍에 빼뜨기를 할 겁니다. 빼뜨기, 빼뜨기. 다음에 사슬 하나, 또 이것도 빼뜨기, 사슬 하나, 빼뜨기. 이게 이제 선이 얇게 나와야 되니까 짧은뜨기보다 더 가는 거는 빼뜨기겠죠. 한 번에 빼는 거. 사슬 하나, 이 구멍에 실을 당겨서 짧은뜨기는 이렇게 감아서 빼죠. 안 감아서 바로 빼는 겁니다. 사슬 하나, 빼뜨기 하나, 사슬 하나, 빼뜨기 하나. 이게 자꾸 헷갈려요. 저도 하다 보면 막 짧은뜨기를 하고 있고 그렇거든요. 이게 간단한 수세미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이거는 하면서 얘기하다 보면 제가 막 헷갈릴 것 같아요. 아, 예. 오늘 날씨가 지금 오늘이 4월 22일이거든요. 오늘이 제일 이제 더워지기 시작한 첫날일까요? 어제는 좀 텁텁하니 덥긴 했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한층 더 더운 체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고 영상 찍으려고 준비하다 보니까는 선풍기를 틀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벌써 트는 건 좀 제가 더위에 약해서 제가 지금 앞에 카메라를 두고 이게 살짝 거리가 있어서 제가 지금 뜨는 게 왜 부자연스럽고 잘 못 떠 보이죠? 사실은 엄청 잘 뜨는데 지금. 자, 마지막에는 항상 빼뜨기를 이어주시고요. 다음 이건 그대로 또 놔둘 거예요. 뒤로 놔둬야 되겠죠? 놔두고 노란 실을 다시 잡고 이번에는 한길감아 긴뜨기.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해서 감아서 여기에서부터 넣겠죠? 자, 한길 감아 긴뜨기. 좀 헷갈리네. 짠짠짠 다시 빼뜨기 여기를 했으면 하나, 둘, 둘, 셋 해서 이 구멍 해야 되나, 이 구멍 해야 되나, 일단 해봅시다.
미소를 찾아 지하세계로 내려간 오름병 처음 본 낙원의 아름다운 풍경을 넋을 잃고 놀이기구를 노래입니다.
감아서, 자, 구멍 개수만 맞으면 되는데,
블루비오 오페라 오르페오와 에우리디케 2막에서 들을 수 있는 피에트로 치의 얼마나 맑은 하늘인가 였습니다.
아휴, 사슬 갔던 데다가 잘 보이나요? 아유, 자꾸 카메라를 건드리죠.
메조소프라노 크리스티나 베르곤자의 노래로 들어봤습니다. 수단비추와 조앙 제베리토의 노래로 Girl from Ipanema 들려드리고요.
자,
핑크마티니 작품에서 졸리 객송 아름다운 소녀.
이렇게. 무슨 얘기를 할 수가 없네. 헷갈릴까봐. 어떻게. 자, 어디에 넣는지 정확하게 헷갈리시죠? 그러면은 이 밑에 라인을 맞춰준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구멍만 줄어먹지만 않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게 긴뜨기는 한길 감아 긴뜨기죠. 그러면은 이게 헷갈리시죠? 그러면 이렇게 사슬은 일단 놔두고 다시 감았을 때 여기서 넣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을 한 세트로 딱 뜨고 쉬셔야 돼. 만약에 많이 쉬려면. 이거 사슬 하나 뜨는 거를 잊어버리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달아서. 그러면은 사슬을 안 잊어버리는데, 보통 여기서 요렇게만 해놓고 이렇게 잘 됐나 이러고 보다 보면 이 사슬을 안 떠버려요. 그러니까 넣어서 하나, 둘, 셋 요만큼 딱 끊어 주셔야 이게 사슬을 빼먹는 일이 없어져요. 사슬을 빼먹는 일이 많아지거든요. 이거는 그래도 괜찮은데 좀 이따가 두 번 감아 긴뜨기 하실 때 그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만약에 지금 이 시간에 한 20분 정도 뜨다가 이게 안 되면 간단하게 저 블로그에 도안 올려놨어요. 자, 뜨는 방법은 이거는 괜찮아요. 날씨가 또 이러면은 엄마들은 또 옷 집어넣어야 되고, 아이씨, 옷을 봄옷은 어떻게 <laughs> 꺼내서 다 한 번씩 입어보지도 못하고 다시 집어넣어야 되죠. 자, 이건 이것 거, 이건 이것 거죠. 그럼 이게 다 뜬 거죠. 예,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빼뜨기. 밑에 거랑 맞춰봤을 때, 그죠? 여기서 다시 검정실.
검정실을 이어서 제자리에 빼뜨기, 사슬 하나 빼뜨기 또 갑니다. 사슬 하나 빼뜨기, 사슬 하나 빼뜨기. 제대로 찌겨지는지 지금 모르겠죠. 제가 오늘은 손톱을 <laughs> 해봤습니다. 오래간만에 이 네일, 제일 네일 손톱을 하니까 예쁜데 이게 오래 가잖아요. 손톱이 망가질까봐 무서워가지고 <laughs> 망가지는 게 사실이더라고요. 벗겨보면은 벗겼을 때 좀 그렇더라고요. 제가 잘 못해서 그러는지. 그래서 아침에 하다가 여기에다가 까만 선을 이렇게 넣어서 <laughs> 이것처럼 해볼까 하다가 그럼 너무 웃기겠죠. <laughs> 혼자서 엉뚱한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아이들은 그거 엄청 재밌어 하는데 엄마가 <laughs> 엉뚱한. 짠. 자, 잘 되고 있죠? 제가 찍은 영상을 다시 보잖아요. 그러면 막, 아이고, 막 틀리는 게 보이더라고요. <laughs> 못 봐주시길 바라면서. 자, 근데 저는 재밌습니다. 영상 찍는 것도 재밌고 이게 조회수 올라가는 게 너무 <laughs> 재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많이는 안 올라가지만 제가 이 나이에 재밌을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laughs> 그죠? 자, 다시 이제 노란색 왔죠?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셋 해서 감아서 또 기둥부터 맞춰서 떠갑니다. 제가 이 거치대를 있잖아요. 유튜브 하려고 이게 거치대를 지금 몇 개째 사는데 맞는 게 없어서 또 두 개나 사봤는데 자꾸 또 만지네, 이게 건드려지네요. 그래서 테이프로 붙여놓고 하는데 이게 앞에다 놓고 이게 해야 되니까 아우 정말 딱 맞는 게 이제 또 건들죠. 자, 하나를 마무리를 해봐야지 되겠죠. 이거 하다가 뭐 긴 타올은 시간 안 되면 뭐 설명만 드릴게요. 설명. 긴 타올은 이제 요거 떠봤으니까 긴 타올은 설명만 해갖고 안 되는데 이 상관까지 가면 너무 길고 좀 길어도 하는 데까지 해봐야 되겠죠.
손이 잘 나오는가? 안 나오죠. 막 엄마가, 아니 엄마란다. <laughs> 제가 막 들고 뜨네요. 빨리 뜨려고 조용하니 떠야 되니까 자꾸 건드리고. 자, 이렇게. 아야. 자, 이렇게 뜨면은 다 왔죠? 여기서 빼뜨기를 합니다. 자, 줄어들지 않고 잘 떠가고 있죠? 자, 다음은 이제 요거 놔두고 다시 검정색 실로 뜰 겁니다. 자꾸 꼬이나 버리네. 꼬이네, 꼬이네. 자, 이제 검정색 실로 마지막 사슬 뜨고요. 이번에는 짧은 뜨기를 뜹니다. 사슬 뜨고 짧은 뜨기, 짧은 뜨기. 살짝 더 굵은 선이 나오죠. 빼뜨기보다는 짧은 뜨기를 뜰 겁니다. 이제 빼뜨기 뜨다가 짧은 뜨기면 또 헷갈려 이제. 그죠? 저요. <laughs> 세수하고 스킨, 로션, 영양크림 요렇게만 바르고 자는데요. 이제 팩 안 할 때는 그렇게 하고 자잖아요. 스킨 바르고 로션 뚜껑 열어서 바르려다가 아이들이 엄마 뭐 어쩌고 뭐 물어보잖아요. 그럼 대답해주고 나서 이제 이 로션을 발랐는지 내가 지금 뚜껑을 닫을 건지 열 건지 이게 헷갈립니다. 그러면 어떡해요? 이제 막 로션 뚜껑을 자세히 봅니다. 물기가 있나 없나. 그게 헷갈리면은 그게 헷갈립니다. 니터님들은 그렇지 않나요? 아, 이거 뜨개질 많이 하면 치매가 안 걸린다고 하는데 <laughs> 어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이렇게 손을 많이 움직이는데 이게 건망증이 이게 너무 심각하죠.
그러니까 약 먹으려고 물 따라 놨다가 물만 한 두 컵 마시고 <laughs> 약은 안 먹고 막 그러잖아요.
세상 수행객
이런 일이 저만 그러지 않더라고요. 뭐 다행인지 뭐 다른 <laughs> 우리 다른 그 수강생들이나 이게 친구들이 와서 말하면 날마다 건망증 있죠.
제베르토의 더 오늘 화요일 오후 4시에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웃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자, 이제 검정선 다 떴죠. 자, 이번에는 검정실은 자릅니다. 자르고 됐어. 자, 이제 다음 이제 노란 실로 마무리할 거예요. 노란 실로는 하나, 둘, 셋 해서 이제 또 제자리에 떠가죠. 긴뜨기 사슬 하나. 자, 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클래식을 더 가까이. KBS가 5시를 알려드립니다.
짜잔. <laughs> 청소기입니다. 오고가 <laughs> 다이소, 아, 이건 말해도 되나? 아, 있어가지고 우리 아들한테 너무 좋겠다 뭐 이러니까 거금 용돈 4,000원 있는데 5,000원짜리를 값을 해서 또 사주고 엄청 좋아합니다. 엄마 이거 쓸 때마다 엄마 잘 쓰고 있냐고 물어봅니다. <laughs> 아들 자랑. 흉 볼 게 더 많은데 너무 흉을 많이 봐서 이번에는
그 길은 그늘 하나 없다.
용돈 쓰는 거를 어떻게 가르쳐 줘야 되는지, 막 쓰라게 해야 되는지, 쓰지 말라게 해야 되는지 참
다가온 시절에 아이가 그린 길 속의 길이라는 시집을 안녕하세요.
개념을 어떻게 가르쳐 줘야 될까요? 엄마가 지금은 돈이 없는데도 엄마가 뭐 갖고 싶다고 뭐 사준다고 막 그렇게 하긴 하는데 마냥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속에 길을 키 큰 나무를 그려놓으면 그늘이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 아주 어린 시절에는 나무를 그릴 때 그늘을 함께 그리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이기적으로 또 키울 수도 없고.
해가 떠있고 키 큰 나무가 있으면 그늘도 그만큼 깊어진다는 생각을 아이는 아직 하지 않은 것일까요?
초등학교 6학년이면 용돈 얼마씩 줘야 되는지. 우리 애들은 돈 쓸 줄을 진짜 모르는 것 같아요. 모으지도 않고 모으는 재미도 없고, 이제 모아서 쓰라고 했더만 요즘요 날마다 쇼핑합니다.
어린 시절에 그리는 세상은 아이가 뛰어놀고 싶은 정말 밝은 세상이
쿠팡.
어린 시절에 그린 길을 클래식 그림으로
<laughs> 별거 별거 다 사고 싶어 합니다. 하다못해 지난번에 뱀 사고 싶다 그래서 내가 기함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리워질까요?
아, 유튜브에 그 이상한 곤충 기르는 거 그거 좀 안 했으면.
남궁남시
그리고 곤충 기르는 걸 보여주면서 막 그 유튜버들이 막 예쁘고 얘 너무 귀엽고 막 이렇게 말하면 진짜로 그 뱀이 뭐가 귀엽습니까?
스님의 내레이션
근데 저도 쟤가 귀엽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애들은 얼마나 혹하겠어요. 무슨 뱀은 귀엽고 착하고 막, 아니 막 그러면 진짜 애가 뱀 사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엄마들은 그 홈쇼핑에 얼마나 노예가 돼갖고 있겠어요. <laughs> 다행히 요즘은 뭐 시계 산다고 시계를 지금 또 둘 다 주문해 놓고 있더라고요. 이제 그러면 조금 이제 안심이 되는데 뭘 보기만 해도 불안해. 뭘 주문해 버릴지 모르니까. 자, 됐죠. 이제 요만큼 왔으면은 저는 한 번 더 떠줬는데 지금 너무 바쁘니까, 자, 됐죠. 요만큼 했으면 이제 한 번 더 뜨고 마지막에 짧은뜨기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주시면 이게 이제 끝이 납니다. 그것까지 하시고, 그죠? 이제 뭘 할 거냐면요. 16번. 자, 이제 긴 타올. 긴 타올도 똑같은 방식으로 뜨면 되지 않나 싶은데요. 그거 아니에요. 이건 너무 촘촘해요. 이건 작은 타올이니까 촘촘해도 되는데 긴 타올 이렇게 촘촘하게 하면 이렇게 뭉쳤을 때 너무 손에 꽉 쥐고 비누를 너무 많이 먹어요. 그래서 긴 타올은 좀 더 자세히 보시면 긴뜨기를 떠줬습니다. 긴뜨기. 알겠죠? 자, 긴 타올은 긴뜨기를 떴는데, 자, 제가 요만큼 또 준비를 해놨지 않겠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긴 타올을 어떻게 뜨는지. 자, 긴 타올은 30코를 잡습니다. 30코. 그래서 자, 여기까지가 30코였어요. 30코에서 1, 2, 3, 4 해서 긴 타올은 자, 두 번 감아 긴뜨기를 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근데 저는 첫 번째 칸은 코 잡기 힘드니까 첫 번째 칸은 긴 타올을 모노뜨기로 해줬습니다. 저기 한길 긴뜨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칸은 여기 첫 번째 칸은 코 잡기 힘들어서 긴뜨기 두 번 감아 긴뜨기를 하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칸은 한길 감아 긴뜨기를 해주시고 두 번째 칸부터 두 번 감아 긴뜨기를 할 겁니다. 그럼 여기 옆에가 한길 감아 긴뜨기는 3개죠. 두 번 감아 긴뜨기 할 때는 사슬을 4개 기둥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사슬 4개에서 감아서 두 번 감아서 자, 큰 구멍에 넣어서 이번에는 하나, 둘, 셋, 4개를 한 세트로 해주세요. 그래야 안 헷갈리. 이제 더 헷갈리겠죠. 많이 뜨니까. 자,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구멍에 하나, 둘, 셋, 넷. 요게 한 세트입니다. 자, 감아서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중간에 끊지 마시고, 보통 이렇게 이제 하다가 이렇게 요 정도 해갖고 이제 잘 이제 보고 딴짓 하죠. 그러다 보면 이거 사슬을 하나를 뜨는 걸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아예 여기서 감아서 뜰 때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알겠죠? 그렇게 딱딱 리듬을 맞춰주시면 헷갈리지 않아요. 이것도 다 풀려버리네.
예. 아이 진짜 이게 멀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를 하는데 그 유튜브에 그 뜨개 영상이 많잖아요. 근데 제가 좀 잘 안 봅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모르게 따라 할까봐 안 보고 싶습니다. 이게 자존심도 있고. 그래서 근데 전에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버벅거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이 못하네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하니까 아 이게 자꾸 버벅거리게 되네요. 이게 <laughs> 앵글도 잘못 맞추고 빼먹고 카메라를 바늘로 이렇게 치면서 하고 막 그래 되네요. 그랬던 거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마지막까지 왔죠. 두 번 감아서 긴뜨기 하는 것 뿐인데, 자, 이게 좀 길어지니까 부피가 작아지면서 괜찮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밑에를 요거 뜨고요. 여기 사이에는 25단입니다. 요거 잘 보세요. 또 블로그에 도안이랍시고 뭘 좀 올려놓긴 했는데 잘 보일란가 모르겠네요. 이게 자세히 봐보세요. 이렇게. 여기는 25단. 그러면 다시 이제 검정색 뜨는 걸 보여주려고 제가 이만큼은 떠나버렸어요. 검정색 뜨는 게 어려울 것 같으니까. 자, 이번에는 자, 여기서 또 여기 실을 달죠. 이번에는 여기를 잘라줍니다. 왜냐면 이쪽에서 또 시작하거든요. 같은 색깔은. 자, 잘라주고 같이 잡고 하나 해가지고 돌려서, 자, 이번에는 짧은뜨기 사슬 하나 떴으니까 안 감고 여기서부터 짧은뜨기 뜰 겁니다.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도안을 제가 이런 식으로 그려놓긴 했어요. 지금 이 밑에는 제가 다 떴죠. 다 떴고 이 밑에 부분입니다. 떴고 이 중간 부분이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네요. 중간 부분 25단 하고 여기 지금 위에, 여기 위에 뜰 거예요. 그럼 내가 9라고 써놨죠. 9는 여기 있는 9번째 단하고 똑같이 뜬다는 얘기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나도 안 보이네. <laughs> 여기 있는 9번째 단 9. 요거들을 다시 한번 여기에 지금 떠줄 겁니다. 요거 세트를 요 위에 떠줄 거예요. 마지막 부분에 그 부분 보여드리는 거예요. 9. 9 부분은 여기 보면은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죠. 자, 사슬 하나, 짧은뜨기 이걸 같이 떠주시면 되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이게 15칸이에요. 칸으로, 네모 칸으로 치면 그게 한 번씩 두 번 감아 긴뜨기 할 때 구멍을 세봐 주세요. 자꾸 빼먹거나 늘려먹거나 하거든요. 자, 이렇게. 알겠죠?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씨 차승민 차승민의 프로젝트 15의 연주, 오늘 월요일 FM
자, 그리고 사슬 하나, 짧은뜨기는 안 해요. 짧은뜨기는, 아니, 짧은뜨기 하나 사슬.
풍문으로 FM
다음에 다시 이 색실을 또 할 겁니다.
님께서 개국 특집 때 들려주신
요거는 항상 두 번 감아 긴뜨기예요. 여기에서 처음하고 끝만 빼고요.
듣고 싶다고 청해 주셔서
이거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죠.
춘남곡을 새롭게 재생한 가구 편곡 춘남곡
그럼 여기도 잘라줍니다. 왔다 갔다 하면 실을 안 잘라도 되는데 한 번만 갈 때는 잘라줘야 돼요. 아까 요거는 돌아와서 제자리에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실을 안 잘라도 됐거든요. 근데 얘는 반대쪽에서 시작해 버려야 되니까 자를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실은 항상 잔사는 집어넣으면서 집어넣으면서 해야 돼요. 그래야 안 지저분하죠. 하나, 둘, 셋, 네 개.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4개라는 거. 사슬 4개라는 것만 중요하죠. 자, 이런 식으로. 오엄마, 음악이 이제 안 되겠네. 잠깐만요. <laughs> 음악 소리가 귀신 나타날라 그래서. 아직 저는 아직은 우리 그 국악 같은 거는 조금 제가 조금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나중에 더 나이 들면 좋아질라나 모르겠는데 클래식은 괜찮은데 국악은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 이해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조용하다. 자, 이렇게 뜨시면 지루해지죠. 쓸데없이. 자, 이만큼 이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거 하나 떴죠. 마지막에 이제 여기 지금 하나 뜬 겁니다. 긴뜨기 두 번 감아 긴뜨기 뜨시고, 짧은뜨기 사슬 뜨시고, 두 번 감아 긴뜨기 뜨시고, 요거는 긴뜨기입니다. 긴뜨기. 한 번 감아 긴뜨기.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둘, 세 단 뜨시고 다시 한 번 감아 긴뜨기 하시면 마무리가 돼요.
거기까지 하면 되겠죠. 이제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유튜브만 보고 뜨개를 그 한 작품을 다 뜨기는 좀 헷갈리죠. 자꾸 다시 볼 수도 없고. 그래서 블로그에 이렇게 제가 이게 도안이랑 이렇게 사진이랑 올려놨어요. 이제 한번 들으시고 몇 번 이게 다시 돌려보시면 이 말이 이해가 갈 거예요. 제가 이게 표시해 놓은 거는 블랙선이에요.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이제 요 끝에도 그대로 이렇게 옮겨 놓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뜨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태리 타올이 이렇게 세트가 나올 거예요. 세트가. 알겠죠? 여기까지 하고 네이버 이게 뜨개지우 가셔가지고 블로그에서 이거 보시면 되고, 다음번에는 제가 우리 친구한테 가방 하나 떠줄게 골라봐 했더니 요 스타일을 비슷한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요거 완전 간단해 보이죠? 요거 하는 거를 자, 요런 실로 요 드디어 이제 오늘 더우니까 이 실로 한번 이렇게 배색은 아니고 요거랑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떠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뜨는 거 보여드리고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